반갑습니다. 먼데 오신다고. 예. 평생교육원 설립 그렇게 어렵지만 않습니다. 평생교육법, 법률, 시행령 봐야 되고요. 지자체 지원청, 행정지침 등 바뀌는 공무원이 또 요구하는 게 다 다릅니다. 지자체마다 특성이 있고, 예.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법은 평생교육법이고 평생교육사가 있어야 돼요. 이거 설립하려면 원장이 필수입니다. 이거 국가자격증이고 교육부 장관이 줍니다. 예, 제가 땄습니다. 10년 전에. 이걸 대비해 가지고, 예. 대학 졸업장이 있는데 이거 딸려면 어떻게 원격으로 들어가지고 학점을 이수하고 평생교육시설이나 이런 데서 실습을 해야 돼요. 160시간입니다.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예, 저 다 했어요. 예. 저는 서울까지 갔어요. 경기도에 그 당시 있었거든요. 서울까지 2시간 넘게 거리 왔다 갔다 했어요. 꼭 이게 사회복지사보다는 취득한 사람이 적지만 얘가 더 인기가 많습니다. 예. 그리고 그 평생교육사가 있어야 되고 설립하려면 원장이 있어야 되고 대학은 교육업 관련해가 3년 이상 조교수 전문대면 가능합니다. 평생교육사 없어가지고 없어도. 예. 그래서 이걸 가지고 있어야 돼요. 예. 항상 준비하는 사람이 나중에 큰일을 합니다. 예. 그래, 그리고 교육 바우처 있잖아요. 그것도 35만 원 지원받는데 이 사업을 한다고 등록을 해야 돼요. 거기서 이제 이 카드, 배운 카드인가, 예, 세세하게 못 봤는데 그거를 등록해서 35만 원 교육 받으면 돼요. 예. 그래서 평생교육원 설립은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습니다. 평생교육사 자격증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비영리 민간단체도 평생교육원 부설로 설립할 수 있고, 그래도 이거 있어야 돼요. 예. 그러니까 전문가나 교수가 있어야 돼요. 단체 운영하려면. 네. 네, 이 정도면 이해되셨죠? 수고하셨습니다.